오늘 열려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은혜 가운데 충만한 시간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평창 올림픽 여러분 개막식 보셨어요? 막 오리온 기가 막 위에 드론이 날아다니지 않습니까? 얼마나 멋졌는지. 그것도 멋졌지만 저는 또 뭐가 멋졌냐면요. 이 문을 가지고 뭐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하는데 그 문을 보고 오늘 설교를 생각하면서 감동이 됐어요. 아, 우리나라 문이 이제 열리겠구나. 앞으로 미래의 문이 다 열려서 우리나라가 세계로 쭉쭉 뻗어나가는 나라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소망을 가졌습니다.
신종이 신기해.
네, 또 우리 자신들도 이런 우리 가운데 모든 문이 다 열렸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했어요. 열릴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문을 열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닫혔던 가는 곳마다 닫혔던 문이 다 하나하나 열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그 가시는 곳마다 어딜 가셨느냐? 남들이 가지 않는 곳에 가셨어요. 남들이 가지 않는 곳. 고등학생이 앞으로 어디 가서 일을 했으면 좋겠느냐 그랬더니 거창고등학교에는 앞으로 남이 찾지 않는데 십자가라고 느끼는 데면 거길 가라. 이렇게 고등학교 졸업생들에게 전하는 10개, 10개명이 있는데 그런 말이 있어요. 감동이 되더라고요. 우리 주님은 남이 가지 않는 곳에 가셔서 복음을 전하시는 분이십니다. 남이 찾지 않는 사람, 외로운 사람, 힘든 사람, 낙심하고 좌절해 있는 사람을 찾아서 복음을 전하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기억하세요. 아, 우리 주님이 나를 찾아오신다. 나를 찾아오실까? 이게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여러분들을 찾아오십니다. 오늘 데가볼리라는 지역에 갔는데 갈릴리 동편에 있는 지역인데요. 여기는 그 이방인의 지역으로서 그 8개 연합 국가가 당시에 도시국가였죠. 연합해가지고 있는 데가 데가볼리입니다. 여기는 그러니까 이방인 지역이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지역이에요. 거기 아무도 가지 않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거기 갈 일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거길 가셨어요. 이게 우리를 향한 사랑입니다. 내가 외롭고 쓸쓸하고 지치고 피곤할 때 아무도 찾지 않는데 우리 주님은 찾아주신다. 믿으시기 바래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의 신음소리도 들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낙심하고 외로워할 때도 우리 주님은 그 곁에 같이 계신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근데 거기 가서 누구를 만났느냐? 여러분, 그런 데 가면 누굴 만나겠어요? 아, 부자들 만나겠고 힘 있는 자들 만나겠고 그럴 것 같은데, 우리 주님은 거기 가서도 가장 외로운 사람, 남에게 나서지 못한 사람을 찾아가셨어요. 그 사람은 누구였냐면 귀가 안 들리는 사람이었어요. 귀가 안 들리면 보통요, 말도 못합니다. 그게 이중고예요, 이중고. 귀가 안 들리면 듣지를 못하니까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렸을 때 들었으면은 연세가 드셔서 귀가 안 들려도 말은 합니다. 왜냐하면 들었던 것을 기억하기 때문에. 그래도 귀가 안 들리면 고통이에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리고 사람들 가운데 이 귀가 안 들린 사람은 벌써 소외당하는 거예요, 그거로 말미암아. 그리고 죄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도 가까이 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그 사람을 향해서 다가가셨어요. 왜 다가가셨느냐? 그 사람의 마음 아픈 걸 열어주시려고.
아멘.
그래서 그 사람에게도 행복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걸 알려주시려고 그 사람을 찾아간 거예요. 모든 사람은 행복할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행복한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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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는 생각, 아, 할 수 없다는 생각, 아, 왜 이렇게 난 힘들지, 이런 생각에서 벗어버리고 나는 행복할 거야. 주님이 나에게 행복을 주시오. 주님이 나에게 기쁜 길로 인도해 주시오. 이걸 생각하고 신앙생활해야 돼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걸 알면은 절대로 우리가 낙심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는데 말이죠.
아멘.
그런데 예수님이 이 사람을 찾아가서 한 행동은 어떤 행동이냐면 상상하기 좀 힘든 행동이었어요. 먼저 손가락을 이렇게 하시더니 귀에다 놓으신 거예요. 그 다음에 혀에다가, 그것도 귀하고 혀에 그냥 놓으셔도 이건 정말 말 못할 정말 아픔이고 고통스러운 일인데, 제가 누구에게 다가가서 귀를 막 후벼 보십시오. 치료한다고 생각하고. 아, 귀가 안 들려요? 가서 그 다음에 혀가 말을 못해. 혀를 딱 잡고 손을 거기다 집어넣어 보세요. 좋아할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게다가 어떻게 했느냐, 침까지 뱉으셔가지고, 침까지. 그냥 귀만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침까지 뱉으시고 혀를 잡으시고 자기 침을 거기다 발라. 아, 이거는 정말 상상하기가 아무리 열린 마음이라도 상상하기가 힘든 거예요.
귀가 열리고.
그렇죠? 그런데 예수님이 그걸 하시면서 딱 귀에다 손을 대시고 입에다 손가락을 넣으시며 이렇게 움직이셨다는 건 제 생각은 치료하신 거예요. 치료하신 거예요.
아멘.
흙으로 사람을 이렇게 짓듯이 흙을 하면 침이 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다시 치료하신 것, 다시 그것을 지으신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가능하다 생각해요.
아멘.
그랬더니 귀가 열리고 그 다음에 입이 열렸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요, 귀가 열리고 입이 열렸다 할지라도 귀가 열리고 입이 열렸어도 여태까지 못 듣고 말을 못했으니까 언어를 배울 기회가 없었던 거예요. 그렇죠? 남들이 말하는 걸 배울 기회가 없었을 거예요. 어린아이들 옹알이하고 말하는데도 1년 이상 걸려요. 아, 얘는 이렇게 말이 늦지? 어린아이들은 그동안 배우는 거예요, 말을. 이 사람은 어린아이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수님이 여기다 손을 놓고 그 다음에 입을 열었을 때 그 즉시 말을 했다는 것은 그 즉시 모두 다 치료하셨다는 거예요. 언어도 그냥 순식간에 배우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걸 생각하세요. 하나님이 하시면요, 안 되는 일을 한 번에 확 여십니다. 열려라! 이러신 거예요. 에바다! 열려라! 그랬더니 싹 열린 거예요. 저는 이걸 들으면서 딱 감동이 되더라고요. 아멘. 세상 일, 여러분의 가정 일, 여러분의 직장 일, 모든 게 다 열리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어떤 한 아이가 엄마 없이 자랐어요. 엄마가 없는 게 아니라 엄마가 있어요. 그런데 자기 엄마는, 자기 아빠는 자기하고 코도 다르고 눈도 다르고 그래요. 외국인 밑에 자라는 거예요. 이 애가 왜 외국인 밑에 자라났냐면은 어머니가 얘를 낳을 때 겨울에 가다가 가다가 길을 가다가 눈길, 요즘같이 눈이 많이 오는 길을 가다가 갑자기 해산의 고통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해산을 하는데 해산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다리 밑에 가가지고 다리 밑에 가서 몸을 푸는 거예요. 이 아이를 풀었는데 몸을 이제 해산을 했는데 너무 춥고 사람도 없고 가니까 이 아이가 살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아기를 갓 해산한 엄마가 자기 겉옷을 다 벗어가지고 자기 아이를 다 뜨뜻하게 싸고 자기 몸으로 이렇게 감싼 거예요. 시간이 흘러서 보는데 어떤 선교사 부부가 지나가다가 소리가 애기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여보, 애기 우는 소리 못 들었어? 남자는 못 들었는데 다시 가봅시다. 애기 우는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가봤더니 그러한 형국이 벌어진 거예요. 엄마는 죽고 아이는 그만 그 안에서 겨우겨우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이를 데려다가 미국 가서 이 아이를 키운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이 아이가 물어보는 거예요. 왜 우리 엄마는 너하고 얼굴 모습이 달라요? 얘기를 안 해주다가 나이 들어서 이 아이의 마음이 열려서 받아들일 정도가 되니까 이걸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 상황이 있었단다. 그런 일이 있었단다. 그랬더니 엄마 산소를 좀 가보자 그래야죠. 엄마 산소를 갔더니 추운 겨울날 얘가 엄마 산소에 가더니 윗옷을 벗는 거예요. 아래 옷을 벗는 거예요. 온통 다 벗어가지고 자기 옷을 엄마 산소 위에다가 이렇게 이불 덮듯이 덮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엄마 얼마나 죽으셨어요. 나를 위해서 얼마나 나를 낳고 고생하셨어요. 엄마, 내가 이렇게 스스로 자라는 것이 아니었는데 나는 엄마가 없다고 얼굴색이 다 다르다고 내가 원망했는데 엄마가 나를 낳고 이렇게 생명을 다 바치셨군요. 여러분, 여러분의 부모님이 여러분을 낳고 여러분이 거저 컸나요? 저도 거저 커서서 뭐 해줬다 안 해줬다 원망하지만 돌아보니까 뭐 먹이시더라고. 아, 우리 조엘이 보니까 그냥 잠자는 것도 부모가 고생하고 안고 다니는 것도 고생하고 우리 조엘이 아빠 얼마나 튼튼해요. 그런데 목사님 얘 들고 다니려면요 정신이 다 나요 그러는 거예요. 10kg 얼마나 무거워요 얘가. 아이고, 저도 고생 많이 했어요. 우리 주연이 어렸을 때 튼튼한 우량아라 들고 다니라 고생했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걸 모르고 커서 혼자 자랐다고 뭐 원망하고 이거 원망하고 원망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해야 돼요. 열어야 돼, 열어야 돼. 부모님을 향해서 마음을 열어야 돼요. 아, 내 부모가 이렇게 날 사랑해 줬구나. 내 부모가 날 이렇게 고생했구나. 부모의 마음을 알 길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아멘.
아멘.
그런데 우리가 부모의 마음만 알 길이 없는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해서 열어주신 곳이 많이 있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멘.
우리 주님이 너무도 많이 열었어요. 왜냐하면 지금 데가볼리에 이 사람을 귀가 안 들리고 말을 못하는 이 사람을 찾아간 걸 생각해 보세요. 이 사람은 구원 밖에 있는 거예요. 이방인이에요. 이방인에게 구원이 없다고 선언하셨어요. 지난주도 그러셨잖아요. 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만 나는 사랑을 베푸고 은혜를 베푼다 그랬잖아요. 아, 그런데 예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만 사랑한 게 아니라 이방인들, 아무도 가까이 대하지 않는 이런 사람들, 더구나 병을 앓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을 찾아가셔서 그 사람을 향해서 열려라 이렇게 하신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는 이 예수님의 사랑에 귀가 열려야 됩니다.
아멘.
마음이 열려야 됩니다. 아멘.
아멘.
신앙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는데 내가 마음을 여는 거예요.
아멘.
아무리 좋은 걸 갖다 주려고 해도 마음을 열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 자녀들에게 아무리 좋은 떡을 먹이려고 해도 얘가 입을 꼭 닫고 있으면 그거 열 재간이 없는 거예요. 걔가 입을 열어 먹고 싶어야 할 때 열어줘야 맛있게 먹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들 가운데 불행한 일이 있어요. 주님은 갖다 주시고자 하더라도 내가 열질 않는 거예요. 열지 않는 건 뭐냐? 믿질 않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없는 거예요. 믿음이. 믿질 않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믿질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너무도 너무도 대단하신 분이에요. 이 세상에 하나님의 모든 걸 만들어 주셨어요. 내가 억지로 되고 있는 것 같지만 내 뒤에 지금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는 기도하지 않아도 내 아버지가, 내 어머니가, 목사님이 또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걸 통해서 조금 조금씩 내 주위가 잘 되게 열어주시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1년마다 봤는데 받고 기도하는 거 지나고 보면 거의 다 열어주셨어요. 거의 다 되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열어주시는 거예요. 열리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읽어도 열리지 않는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 기도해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다. 이것처럼 귀를 못 듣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귀를 못 들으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못 들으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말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영적으로 귀머거리며 영적으로 벙어리인 것이에요. 이 시간 열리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름다운 자연 속에 갔을 때, 저 정동진이나 이런 아름다운 곳에 갔을 때, 야, 해 뜨는 것이 멋있구나, 이것만 바라보는 사람이 열리지 않은 사람이에요. 아, 저 해를 만드신 하나님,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일생을 열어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곳에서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소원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니까 하는 얘기가 맨날 집값 얘기예요. 아, 얼마 올랐다. 아, 왜 이렇게 떨어졌어? 뭐 이런 얘기예요. 물가 얘기, 왜 이렇게 시장 나가면 비싸? 살 게 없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은 이곳에 있는 곳이 우리 집이 아니니까, 아, 난 괜찮아. 여기 있어도 천국이고 하나님 나라도 천국이고 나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하나도 어려움이 없어. 감사해. 이렇게 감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 세상에서 답답한 사람은 이렇게 입을 가지고 있어도 말을 못하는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이 데가볼리의 사람을 향해서 말을 못하는 걸 꾸짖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계시면 어디든지 희망이 있는 거예요. 주님이 여러분 곁에 계십니까? 여러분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어도 낙심하지 말 것은, 거꾸로 트림을 당해도 낙심할 것이 없으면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내 안에 주님이 계심이라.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 사람을 치료하시면서 이사야서 53장에 예언된 말씀을 기억을 합니다. 뭐라 그랬냐면, 앞으로 세상을 오실 구원자 메시아가 오시면 소경이 눈을 떠서 보게 하고 귀머거리의 귀가 열릴 것이다. 벙어리가 혀가 풀려 노래하게 될 것이다. 이사야 53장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지금 성경에 있는 걸 그대로 지금 선포하시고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알아야 하나님의 은혜에 눈을 뜹니다, 여러분.
약속한 걸 그대로 이루셨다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이제 마음을 여시고 내가 성경을 읽어야 되겠다. 좀 더 알아야 되겠다. 주님에 대해서 좀 더 배워야 되겠다. 이렇게 닫아놨던 걸 열어놓으세요. 주님이 열어주셨다면 우리도 해야 될 일이 있어요. 뭐냐? 우리도 열어야 돼요. 주님을 위해서. 찬양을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여시기 바랍니다. 기도를 열심히 더 해야 되겠다. 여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열려라! 이 일은 데가볼리에 있었던 이 말 못하는 사람들에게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해당된 거예요. 여러분, 기도가 열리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이 열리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찬송이 열리게 도와주세요. 말씀 읽는 게 열리는 여러분들 되게 함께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 할지라도요, 귀가 닫히고 마음이 닫히고 혀가 굳어지면 마음이 굳어지고 사람들 간에도 굳어지고 하나님의 간에서도 이렇게 굳어지게 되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비극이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뭐 계셔? 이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좁은 생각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겠어요? 우리의 좁은 생각으로 엄마 아빠의 생각을 어떻게 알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저도 엄마 아버지의 생각을 언제 하느냐? 애 낳고 어려움 겪을 때마다, 또 이 나이에도 아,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이렇게 고생하셔서 나를 키우셨겠구나. 그분들이 완전하지 않지만 나를 위해서 애쓰셨구나. 어떤 때는 부모님이 막 화를 내시고 언성을 높이신 걸 생각하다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나도 어떤 때는 못 참고 화를 내고 막 언성을 높일 때, 아, 우리 부모님과 똑같네. <laughs> 그런데 우리 부모님만을 잘못했다고 해야 하고 나는 남의 눈에 있는 그 티끌은 보면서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못 봤네. 아이고, 내가 더 죄인인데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여는 거예요, 여러분. 여는 작업을 자꾸 하셔야 돼요. 열어야 돼요, 열어야 돼요. 자꾸 자꾸 닫으면 안 돼요, 여러분. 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도 여시고 직장에서도 여시고 내 가까운 사람에게 마음을 여시기 바랍니다. 아멘. 열지 않으면요, 안 좋은 것만 보게 되고 닫고 닫고 마음도 닫고 내 생활도 닫고 닫는 거예요. 어떤 친구가 저한테 문자를 보내왔어요. 목사님, 상처가 돼요. 왜? 아, 저를 향해서 막 비난하는 사람이 한 명, 두 명 막 나와요. 상처가 돼서 제가 드디어는 집안에만 있게 됐어요. 밖에 나가지 못하게 됐어요.
남이 뭐라 그래도 주님이 함께 하신, 나는 주님이 함께하는 사람이야. 나는 주님의 피값으로 주님의 사람, 자녀가 된 사람이야. 남이 뭐라 그래도 상관이 없어. 난 나가서 비난하면 비난해. 나는 주님을 위해서 일해. 이러면 나가는데, 상처받아가지고 여는 걸 자꾸 마음을 닫고 닫고 하면 골방에 혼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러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가시기 바랍니다. 회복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열어주셨으니까 여러분도 여셔야죠. 주님이 어떻게 열으셨냐? 놀라워요. 주님이 여신 거는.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 하늘의 고귀한 왕의 자리를 포기하시고 사람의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아니십니까? 그렇죠? 성육신이에요. 이거는 도저히 우리가 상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이 고양이나 개가 돼서 개하고 같이 지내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도저히 불가능한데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여 주셔서 우리를 천국에 데려가기 위해서 이 불쌍한 우리가 죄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도 모르고 외롭고 쓸쓸히 지내는 건 너무 안 되셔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모든 고난을, 모든 죄악을 다 해결해 주시고 천국에 이끄신 게 바로 주님이에요. 성육신이에요. 그런데 그때 올 때 이 예수님이 이 땅에 탄생하실 때 그 메시아를 기다리던 유대인들은 아무도 몰랐어요. 그 사람들은 마음을 열지 않으니까 마음을 열고 내가 온다 얘기해봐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누구를 향해서 마음을 여셨느냐? 문을 여셨느냐? 동방의 목동들, 동방 박사들, 이런 사람들에게 문을 열었어요. 그래서 하늘의 별빛이, 하늘 문을 여시고 하늘의 별빛이 비치게 했는데 이 동방 박사들이 보니까 예사롭지 않은 별빛이에요. 저게 뭐지? 자기들이 인도하는 것 같아요. 따라갔어요. 예수님이 탄생한 곳까지, 그 먼 데까지 하늘 문의 빛을 여셔가지고 그들을 이끄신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을 이끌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보지 않지만 하나님이 열어주셔서 여러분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
아멘.
제가 이 일을 감당하는 것도 뭐 제 생각입니까? 어떤 사람은 저한테 특수목회한다 그래요. 특수목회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열어주신 대로 가는 거죠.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신 대로 가는 거죠. 하나님이 열어주시지 않으면 우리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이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열어주신 대로 갑니다. 사람 바라보고 가지 않습니다. 사람 말에 신경 쓰지 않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오케이 하면 그냥 갑니다. 하나님. 이런 생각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이 동방박사들이 와가지고 잔치를 벌이고 갔잖아요. 그런데 주님을 섬기고 갈 때도 그 악한 사람은 이 동방박사에게 왕이 태어나신 곳이 어디냐고 헤롯왕이 물어보면서 알려다오 그랬잖아요.
그런데 알려두면 어떡하려 죽이려고 그랬던 거 아니겠어요? 동방 박사들이 그걸 뭘 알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또 열어주셨잖아요. 가지 말아라. 가면은 그 헤롯 왕이 죽일 거다. 그러니까 너는 몰래 가라 그랬잖아요. 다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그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자들에게 구약의 몇몇 사람들에게만 주셨던 성령을 너희들 기다려라. 예루살렘에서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다려라. 성령이 강림하실 때까지 기다려라. 내가 너희들에게 성령을 내려주시고 모두 안 되는 걸 열어주실 때가 있으리라. 기다렸더니 기도했더니 그들이 기도했다고 오진 않아요. 하나님이 열어주시니까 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 가지 기도하는 문제들 주님이 열어주셔야 됩니다. 아멘.
아멘.
열어주십시오. 주님 해결하여 주십시오.
아멘.
내가 외롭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이제는 주님 앞에 적극적으로 주님이 살아계시고 주님이 동행하신데 내가 못할 바가 무엇이 있겠느냐, 열심으로 주님 앞에 나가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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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 귀도 열리고 입도 열리고 마음도 활짝 열리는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열린 귀로 더욱더 하나님을 사모하게 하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고 열린 입으로 올해는 복음을 열심히 전하셔서 이 자리가 꽉 차고 넘치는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 이 자리 좀 넘치면 좋겠어 이렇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누가 해야 돼요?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아, 이 자리가 넘쳤으면 좀 좋은데 우리 목사님 못하시나? 목사만 해갖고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움직여줘야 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이 움직여주지 않으면 여기 와서 예배드리고자 하는 사람도 예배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아, 나는 열고 열심을 다하고 있나? 다시 한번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때가 있든지 없든지 주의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이제 내 가족과 이웃, 보이는 사람마다 더욱 사랑하여 하고 마음을 열고 다가가는 것이 바로 열려라 믿음 에바다의 신앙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에바다 열리는 역사가 강력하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